안녕하세요. 딜러의열정 유도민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꾸준한 인기와 실용성까지 우수한 올란도 중고차를 소개하겠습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여전히 많은 인기를 보여주는 올란도 차량은 넓은 실내 공간의 차량답게 패밀리카로 많은 고객분들께서 찾아주시며 차박 캠핑을 하기에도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올란도 차량은 일 인 차주로 깔끔한 관리가 된 차량이며 디젤 차량이 아닌 LPG 차량으로 우수한 연비와 정숙성을 자랑합니다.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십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로 연식 대비 알맞게 달린 차량이며 매장 방문을 하시면 직접 시운전부터 하부 검차 그리고 각종 옵션까지 저와 함께 확인해 볼 수 있으니 부담없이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올란도 차량의 내외관 시운전 하부 검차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란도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그리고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고 상품화 작업이 완료된 상태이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지역에 따라 약간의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요. 조수석 도어 부분에 약간의 치킨 자국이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외 부분에서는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올란도 차량의 트레드 휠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트레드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이며 후면부 트레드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휠 상태는 약간 스크래치가 있는 편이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올란도 차량의 라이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는 양쪽 모두 백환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정밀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테일 램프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손이 되거나 정밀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올란도 차량의 실내 옵션 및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내 옵션으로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열선 시트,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에이비에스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종 옵션의 작동 여부와 시트 상태 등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하이패스 이씨엠 미러,
카드가 없습니다.
오디오,
지난주 금요일에요. 그 치킨을 받아라 시간.
에어컨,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아, 좋아요, 좋아요, 그래요, 그래요. 행복해요, 여러분. 좋아요. 자, 다시 시간을.
후방 감지기, 전동 접이식 미러, 올란도 차량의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과 보조석 모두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양호한 상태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깨끗한 상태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올란도 차량의 외관 옵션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올란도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딜러열정으로 문의 주시면 차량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저희 딜러열정에서 직접 차량 배달 및 탁송 출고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탁송 출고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와 인기 있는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